안녕하세요. 안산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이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50페이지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이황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. 이황은 그 전에 옛날에 어느 부잣집 앞에 살려주세요. 제발 우리 아이가 죽을 것 같아요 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일하는 사람 있잖아요. 그 사람이 얼른 썩까지 못할까, 이렇게 부잣집이 있는 곳에 왜 오다니, 이런 곳에 니네들이 오면 안 된다고 하면서 막 이러면서 화를 내고 있었던 그때였습니다. 거기 집에 있었던 양반 어른, 그 주인 어른이 이렇게 추운데 날씨가 아이를 이렇게 춥게 할 수는 없잖나. 그래가지고 그니까 이렇게 그냥 들여 모셔라 하면서 막 이래가지고 나중에 들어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룻밤에 이렇게 그 사람이 고맙다면서 이렇게 가고, 그리고 그날 밤이었을 때 그 꿈을 꿨는데, 니네 선녀가 나타나서 니네는 그 큰 인물을 낳게 될 것이다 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진짜? 하면서 뭐 이러면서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며느리가 그 사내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. 그 사내 아이를 이황이라고 지었습니다. 그리고 이황은 이제 장원급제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나중에 뭐였지? 나중에 집이 안 좋아져서 그 엄마가 벼슬에 한번 올라가 봐라 했는데 자기는 백성들에게 잘해주고 싶은데 왜 벼슬에 오르냐 하면서 이렇게 화를 내서 얘기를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집이 형편이 안 좋으니까 한번 오르게 됐습니다. 근데 이게 바로 올라가가지고 나중에 임금 아래에서 이렇게 잘 다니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는 너무 아니다 싶어가지고 나중에 벼슬에서 내려오려고 할 때였습니다.
그때 임금이 왜 네가 굳이 내려가려고 그러느냐, 너는 훌륭한 이렇게 인재인데 이렇게 내려가면 나라가 못 살지 않겠느냐, 빨리 와라 하면서 이렇게 화를 내가지고 나중에 이황이 결국에 들어가게 됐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벼슬 자리에서 내려왔을 때 벼슬에 이렇게 와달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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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말해도 한 80번은 넘게 거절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벼슬에서 이렇게 물러나고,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성리학을 써가지고 나중에 유명한 학자가 되게 되었습니다. 업적은 첫 번째, 이렇게 이황이 성리학을 쓴 것이고, 두 번째, 이렇게 훌륭한 학자인데다 벼슬까지 한 것입니다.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, 이렇게 이황이 학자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두 번째, 벼슬 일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느낌은 첫 번째, 이황이 자기 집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집 형편이 가난해지니까 부잣집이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이렇게 나중에 열심히 이렇게 공부해서 나중에 잘했잖아요. 근데 그게 공부 열심히 해도 뭔가 찝찝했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이황은 그 이름이 그냥 이황인지 아니면은 황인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왜 그 황을 썼는지 황이라고 이렇게 이황이라 지었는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이렇게 이황의 제자들은 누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 닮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이렇게 이황처럼 유명한 학자도 되어보고 싶습니다. 두 번째, 이렇게 왕 아래 이렇게 있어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이황을 한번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황이 어쩌다가 이렇게 성리학을 쓰게 되었는지 알 수 있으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